임신 중에는 안정과 휴식을 취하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체력이 급격하게 떨어지게 되는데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적절한 운동이 중요합니다. 임신 중 적당한 운동은 임산부와 태아의 건강에 좋습니다. 신진대사가 활발해져 몸과 마음이 가뿐해지고 자극은 태아의 뇌 발육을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임산부의 몸 상태와 시기별로 적절한 운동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1. 임신 시기별 운동. 임신 초기. 임신 초기에는 유산 위험성이 높습니다. 때문에 몸을 무리하게 움직이지 않는 것이 좋은데요. 특히 임신 전 운동을 꾸준히 하지 않은 분이라면 갑작스러운 운동은 더욱 조심해 주셔야 합니다. 이 시기에는 하루 15, 30분씩 가볍게 걸어주는 것을 권장하며 천천히 시간을 늘려가면서 몸에 무리를 주지 않아야 합니다. 또한 간단한 맨손 체조나 가벼운 스트레칭도 좋습니다. 저는 초기에는 조심스러워서 주로 스트레칭만 하다가 일주일에 2, 3번 정도만 산책을 했어요. 산모분들의 컨디션에 맞게 천천히 운동량을 늘리길 추천드립니다. 임신 중기. 저는 임신 16주 정도 즈음 되니 병원에서도 운동을 조금씩 권장하더라고요. 임신 4개월부터 안정기에 들어가는데 이때부터는 체중이 늘어나는 시기이기도 해요. 이 시기에는 적정 체중을 유지하기 위해 꾸준히 적당한 운동을 지속적으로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골반 운동과 임산부의 몸에 맞춘 산전체조, 수영 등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실제로 요가학원 임산부 클래스를 등록해서 산전 요가를 했어요. 제가 허리랑 골반이 좀 안 좋았는데 확실히 스트레칭을 해주니까 도움이 되더라고요. 임신 중기부터는 배도 서서히 불러오니 배가 눌리지 않도록 해주시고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는 운동을 해주셔야 합니다. 임신 후기. 임신 후기에는 배가 많이 나와 무리한 운동은 산모와 태아 모두에게 좋지 않습니다. 무리한 운동을 할 경우 관절과 골반에 악영향을 줄 수 있으니 임신 후기부터 출산 전까지는 가벼운 산책, 그리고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요가 등으로 긴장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운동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연분만을 계획 중인 분들이라면 가볍게 계단을 오르는 운동이 도움이 되고 출산 후에 자주 발생한다는 요실금을 예방하기 위해서 케겔 운동을 지속적으로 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2. 운동 추천. 걷기 운동. 임신 초기부터 후기까지 부담 없이 꾸준히 하기에는 걷기 운동이 가장 좋습니다. 걷기 운동은 산소 호흡량이 늘어나면서 답답함과 스트레스 해소에도 좋으므로 임신 기간 중 발생할 수 있는 우울증 예방에 좋습니다. 또한 임신 시기에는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아 다양한 질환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걷기 운동을 꾸준히 하면 심혈관 운동량이 상승하면서 혈액순환이 활발해지고 신선한 피가 공급되게 만듭니다.
단, 이렇게 좋은 걷기 운동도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는 선에서 해주셔야 합니다. 처음에는 가볍게 시작하고 점차 늘려가면서 적당한 시간과 강도로 산모의 몸 컨디션이 좋아질 수 있도록 합니다. 수영. 임산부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운동 중 하나, 수영입니다. 물 부력과 함께 움직임으로 배의 무게 부담을 줄이면서 전신을 자유롭게 움직이는 것이 가능합니다. 또한 커진 자궁이 분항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전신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으며 물의 압력은 임산부의 뭉친 근육을 풀어주고 골반 안쪽에 뭉친 우려를 없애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또한 수영은 태아 신체 발육도 좋아지고 두뇌도 자극을 받아서 좋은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수영은 자궁이 안정되는 16주부터는 의사와 상담한 후 수영을 시작합니다. 이때쯤 되면 태반이 완성되어 밖에서 가해지는 충격을 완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수영을 시작할 때와 마찬가지로 수영을 끝내는 시기도 의사와 상담해서 결정합니다. 수영 중 출혈이 있거나 움직일 때마다 배가 당기면 수영을 계속해도 좋을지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궁 입구가 넓어지는 경관무력증으로 유산이나 조산한 임신부, 자궁 수축이 자주 일어나 유산한 임신부, 임신 중독증이나 당뇨병, 갑상선 이상, 심장질환 등이 있는 임신부는 수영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산전체조 마이너스 고양이 자세. 산전체조는 특별히 산모를 위한 운동입니다. 산전체조는 근육, 인대 및 관절을 균형 있게 강화시키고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며 배, 허리, 골반 등이 너무 늘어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요통이나 골반통을 줄여주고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체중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산전체조는 분만 시 사용하는 근육과 관절을 부드럽게 해주어 아기가 쉽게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빠른 산후 회복을 가져온다고 합니다. 산전체조 중에서 실제로 제가 임신 기간 중 산전 요가를 배우면서 도움이 되었던 자세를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고양이 자세는 요통을 겪는 임산부들에게 허리와 등의 근육들에 대한 스트레칭의 효과를 가져와 요부 안정화에 효과적입니다. 아래 자세 잡는 법을 통해서 한번 따라 해보시길 바랍니다. 고양이 자세. 1. 바닥에 무릎을 꿇고 어깨 너비로 벌리고 양손은 어깨 및 고관절이 수직이 되도록 바닥을 짚습니다. 2. 양손의 간격은 어깨 너비로 벌리고 발등과 발가락이 완전히 바닥에 닿게 한 후 등을 평평하게 유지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임산부 운동 루틴이 도움이 되셨나요? 몸이 무거워지면서 무기력해지기 딱 좋은 임신 기간이죠.
임산부의 몸은 하루가 다르게 변해 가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안전한 운동 및 건강관리를 잘해야만 건강하게 아이를 출산할 수 있습니다. 임신 중에 무리는 절대 금물이니 적당한 운동과 함께 충분한 휴식과 안정을 취해주세요. 산모의 몸 상태에 잘 맞는 건강한 운동과 휴식으로 건강한 태교하시길 바랍니다.